네, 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8월 5일 오전 5시 51분입니다. 항상 시청하실 때 시간 잘 확인하시고 시청하십시오. 네. 자, 환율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환율 같은 경우는 이제 1,400원 정도까지 올라간다 하더라도 조정이 좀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 1,400원 살짝 넘어가자마자 대폭 이제 환율이 떨어지면서 이제 증시 반등도 좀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엔환율입니다. 엔환율 같은 경우는 이제 9.5 아래에서는 천천히 사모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과거 이제 여기서 엄청 이제 저렴, 엔화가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말씀 많이 드려왔었었고, 사실 환율 같은 경우는 세금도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10 약간 넘어가는 수준까지는 올라갈 것이고, 여기서 살짝 저항을 먹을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요 밑에는 또 천천히 모아가시면 된다. 그대로 진행이 좀 되고 있네요. 유가입니다. 유가는 이제 또 좀 진정되고 있는 그 부분이네요. 굉장히 다행입니다. 그죠? 유가가 진정된다라는 것, 달러 인덱스가 빠지면서 유가가 진정된다라는 것은 전반적으로 증시나 이런 코인이나 다 전반적으로 좀 호재로 좀 작용할 수 있는 좋은 부분이고요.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세금제도, 그죠? 지금 법 개정 때문에 조금 버벅거리고 있는 게 좀 모습이 보여지지만, 일단 좀 그래도 반등, 바닥을 다지는 그런 흐름들은 좀 확인되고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좀 이따 보면서 말씀드리고요. 네. 자, S&P입니다. 그죠? S&P 같은 경우에 여기서 숏 포지션에 대한 언급을 드렸었고, 빠졌다가 지금 반등을 좀 주고 있네요. 그죠? 반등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다음 봉우리 한 봉우리 더 만들어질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일단은 S&P 환율이 빠지면서 그리고 이제 유가가 떨어지면서 그쪽 반등 강하게 나오고 있던 부분이고, 일단 볼린저밴드 하방 이탈했기 때문에, 그죠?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코스피입니다. 코스피도 크게 떨어졌다가 바닥을 좀 확인하면서 좀 반등을 좀 주고 있는 부분이죠. 그죠? 만약에 어떤 악재가 나온다면 이게 빠질 수도 있겠지만, 이런 구간들에서는 또 차차 모아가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에요. 네, 이 정도 말씀드리고 비트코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도요, 요 구간이 타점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러니까 얼마까지 갈 거냐 떨어질 거냐 이런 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죠? 기다리면 나오는 타점에서 나오는 반등, 그죠? 알트코인을 이럴 때 노려보셔도 좋다. 근데 이조차도 사실은 그냥 단타의 포인트일 뿐이거든요. 여기서 더 갈 것이다, 말 것이다 이렇게 말하시면 좀 그렇고요. 일단 잡았던 분들은 끌고 가보시면 되겠죠. 그죠? 정말 절반 정도 익절하고 끌고 가보시면 되겠죠. 물론 비트코인 입장에서는 큰 변동폭은 아니겠지만 이런 타이밍에서 알트코인들은 꽤나 그럴싸한 변화가 좀 나타나고 있었었거든요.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Dominance는 63%까지 넘어가지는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올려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지금 딱 조정을 나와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0.5. 어쨌든 요 웨이브에 대한 0.5. 우리가 일단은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할까 이제 알트코인 dominance가 이제 빠질 만한 그런 위치였긴 했죠. 그죠? 그래서 좀 더 우리는 63%를 좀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렇게 빠지진 않았었고, 어쨌든 그 부분에 있어서 요 부분에 있어서 비트코인의 가격대가 우리가 말씀 언급드렸던 요 타점에 도달하게 되면서 추세선에 대한 하단에 도달하게 되면서 반등, 그래서 그 정도에 대한 반등 단타를 노릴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됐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지구에서 요 정도까지는 또 빠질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앞으로 뭐 비트코인 dominance가 61% 정도까지 빠지면서 또 알트코인에 대한 순환매가 조금은 더 진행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 부분입니다. 단기적인 흐름이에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장기적인 것들은 그 다음 별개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자, 원화로 넘어와서 좀 얘기를 이어갈게요. 역시나 타점을 잘 잡으면 편하다 그죠? 항상 우리가 단타는 얼마까지 갈 거야, 어떻게 갈 거야 이런 거보다는 내가 기다렸을 때 그런 미리 위치에서 노리고 빠지는 것들이 가장 항상 좋다라는 말씀 좀 드리겠고요. 이더리움은 좀 여지나 이더리움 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죠? 그 타이밍 맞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최근이죠. 우리가 이제 최근에 이제 어제였었습니다. 우리가 8월 4일 월요일 날 요 타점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여러분들께도 공개를 좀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어디였었더라? 요 타점이죠. 요런 것들. 요거는 제가 공개 버전, 공개 단톡방에도 올려드렸거든요. 그리고 요 정도 목표지점까지 흥정될 수 있을 거다라고 추세하단 반등 지점이다. 그죠? 그죠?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월요일 날 이제 소폰이라는 녀석을 조금 언급을 드려봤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월요일 날 소폰이 좀 매력적으로 움직였어요. 그죠? 요 정도. 엄청 많이 올랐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래요. 그죠? 바로 4일이니까 요때죠. 그래서 슈팅. 그리고 나머지 알아서 하셔라. 그쵸? 나머지 알아서 하셔라. 요게 8월 4일 오후네요. 그죠? 딱 요때던 된다. 그죠? <laughs> 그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단타는 단타답게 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죠? 뭐 얼마까지 빠진다, 얼마까지 오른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자, 어쨌든 지금은 일단은 우리가 알트코인 입장에서 어느 정도 우리 법인회사가 빠지면서 우리가 비트코인 눌림목이죠. 눌림목 타점에 법인회사가 빠지면서 약간에 대한 반등세가 지금 등장한 상황이고요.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더 갈 거냐 말 거냐 보다는 단기적인 흐름은 역시나 우리가 이제 익절을 좀 하고 잘 잡았다면, 눌림목을 잡았다면 익절을 좀 하고 잔량을 끌고 가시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 그죠? 그리고 뭐 어쨌든 저쨌든 간에 일단 긍정적인 흐름, 그러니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긍정적인 흐름들이 조금씩 조금씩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 너무 막 심려치도 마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항상 계좌는 적당한 비중에서 관리를 하고, 과거에 7월 초에 여러분들께 대놓고 과감하고 신속하고 과감하게 결단하셔라 그렇게 말씀드렸고, 뒤에 이제 조정이 크게 나오기 전에는 여러분들께 또 부재 정리하셔야 된다. 꼴찌는 설거지 당한다. 이런 말씀도 드렸잖아요. 그죠? 그 시드 일부를 이제 그냥 또 천천히 또 분할 매수 쪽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항상 계좌를 풀로 끌고 가지 마시고요. 적당한 부분을 이제 유지하면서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조금 눈으로 볼만한 그런 녀석들은 좀 있는가? 그죠? 살펴볼까요? 그죠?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이제 요 부분에 있어서 요 정도까지 이제 비트가 조금 더 빠질 수 있을, 도미넌스면 도미넌스 살짝 더 빠질 때까지 알트코인 한 번 더 순환매가 조금은 더 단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타점은 이때 지나갔죠, 그죠? 타점은 지나갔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이제 반등이 나오고 이런 횡보한 이런 구간에서 알트코인 순환매가 나오는 건 늘상 있는 이야기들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이 하위로 갈 거냐 아니면 아래로 갈 거냐, 이 부분이 좀 중요하겠죠, 그죠? 요 위로 가게 되면 이제 흡성대법인지 아닌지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밑으로 빠지게 되면 여기서는 또 어떤 ABC 이런 뭐 조정파의 타점을 또 잡아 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항상 건강한 투자 하시고요. 무지성 얼마 간다 얼마 간다 이런데 너무 빠지지 마시고 적당한 시드 비중으로 적당한 타이밍, 그리고 단타면 단타, 장투면 장투, 그죠? 전략 잡 수립하셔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